나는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났다. 친구, 동료, 투자자, 정치인, 기자, 장사꾼, 그리고 가족까지. 그런데 말이야, 정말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 준 사람이 몇이나 있었을까? 돈이 많아지면 사람들이 다가오고 힘이 생기면 모두가 인사를 한다. 하지만 그중 대부분은 관심 있는 척, 걱정하는 척, 도와주는 척을 했을 뿐이야. 처음엔 몰랐다. 내가 뭔가 돼가는 줄 알았거든. 그런데 어느 날 큰 위기가 닥치고 나니 정말 신기하게도 주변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더군. 그제서야 깨달았지. 아, 저 사람들은 나를 좋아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걸 좋아했던 거구나. 나는 이런 질문을 내 자신에게 자주 던졌다. 과연 나는 사람을 제대로 보고 있었는가? 나는 지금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는가? 사람은 말이야, 어려울 때 보면 안다. 그가 진짜 내 편인지 아니면 내 그늘에 기생하던 사람인지. 어느 날 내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였어. 한때는 나를 형님 형님 하며 따르던 사람들, 전화 한 통, 문병 한 번 없더군. 하지만 살아있다는 소식이 돌자 그제야 연락이 오기 시작했지. 건강은 좀 어떠십니까? 정 회장님께 한번 찾아뵙고 싶습니다. 다정하게 말했지만 그 눈빛엔 진심이 없었어. 그때 난 결심했다. 겉으로 드러나는 관심보다 고요히 지켜봐주는 무언가를 믿어야겠다고. 세상엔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들은 칭찬하고 박수치며 조언하는 척하지만 결국은 자기 이익을 먼저 생각하지. 그래서 나는 그 이후로 말이 많은 사람보다 조용한 사람을 먼저 봤다. 속지 마라. 관심은 말로 드러나는 게 아니다. 그 사람의 시간, 행동, 태도 속에 숨겨져 있다. 내가 겪어본 가장 기묘한 배신은 이런 거였어. 어느 날 갑자기 늘 웃으며 내 옆에 서 있던 사람이 등을 돌려 나를 험담하고 다니는 걸 들었지. 그 사람은 내게 존경합니다라고 했고 앞으로도 함께하고 싶습니다라고 했었거든. 그런데 그 말들은 그저 일회용이었더라고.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은 대놓고 적대하는 사람이 아니야. 오히려 관심 있는 척하며 내 옆에 앉아 내 말을 듣는 척하는 사람이야. 나는 사업을 하면서 수많은 파트너를 만났다. 그 중에는 진심으로 내 일에 감탄해준 이도 있었지만 더 많은 이들은 내게 기대려고만 했지. 정 회장님, 제가 정말 이 분야에 관심이 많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부르십시오. 처음엔 그 말들이 참 고마웠어. 나를 인정해주는 것 같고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았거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 진짜 관심 있는 사람은 말을 아낀다. 그리고 묵묵히 옆에 선다. 언젠가 내가 큰 실패를 겪었을 때 모두가 나를 떠났지만 단 한 사람, 어느 오래된 거래처 사장이 조용히 찾아와 이렇게 말하더군. 회장님, 저희가 가진 거 많진 않지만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만 하십시오. 그 말에 나는 울 뻔했어. 왜냐하면 그 사람은 예전에도 떠들지 않았고 항상 뒤에서 지켜봐 주던 사람이었거든. 그때 깨달았다. 사람을 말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가장 위험한 사람은 나를 걱정해 주는 척하며 실은 내 약점을 캐고 내 위치를 탐하는 사람이다. 그들은 언제나 부드럽고 친절한 말로 시작한다. 하지만 결국 남는 건 상처뿐이더라. 그러니 기억해야 한다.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일수록 말이 많고 칭찬이 빠르고 눈빛이 흐리다. 진짜 내 편은 아무 말 없이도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다. 나는 사람을 볼 때 세 가지를 유심히 본다. 첫째, 실패했을 때 남는 사람. 둘째, 성공했을 때 멀어지는 사람. 셋째, 조용히 나를 응시하는 사람. 어느 날 큰 계약 하나가 틀어졌다. 그 계약에 매달려 있던 이들이 마치 전염병이라도 도망치듯 등을 돌렸지. 그중 한 사람은 나를 찾아와 회장님, 아쉽지만 저도 제 갈 길 가야죠 하면서 깔끔하게 작별을 고하더군. 그 사람은 이전까지 내게 형님만 믿고 가겠습니다를 입에 달고 살았어. 나는 그 말에 마음을 열고 기회를 주고 함께 성공하자고 손을 내밀었지. 하지만 결국 그는 떠났고 이후 나를 경쟁사에 팔아넘기기까지 했어. 그 일을 겪고 나는 내 안의 기준을 완전히 바꿨다. 그전엔 사람의 말, 태도, 스펙을 봤다면 이젠 침묵 속의 행동을 본다. 어느 직원 하나가 생각나. 늘 조용했고 회의에서도 자기 주장을 드러내지 않았지. 나는 그런 사람이 답답해 보였고 솔직히 관심도 없었어. 그런데 어느 날 큰 위기가 닥쳤을 때 가장 먼저 회사를 지킨 건 그 친구였어. 퇴근도 없이 남아있었고 문제가 생긴 현장엔 자기가 먼저 가 있었다. 나는 물었다. 왜 그렇게까지 하냐? 그가 웃으며 말하더군. 이 회사가 제 일터고 회장님이 저를 믿어주셨으니까요. 난 그날 사람 보는 눈이 또 한 번 바뀌었다. 관심은 입으로 하는 게 아니다. 진짜 관심은 손과 발로 움직이고 시간을 함께 쓰며 내가 필요하지 않을 때에도 곁을 지켜주는 거다. 사람은 말보다 침묵이 진심이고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 나는 그 일을 통해 확신했다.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늘 빠르게 다가와서 더 빠르게 떠난다는 거다. 사람을 볼 때는 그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지 마라. 그가 나보다 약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봐야 한다. 내가 젊었을 때 어느 날은 공사 현장을 둘러보고 있었다. 현장은 정신없이 돌아가고 사람들은 흙먼지를 뒤집어 쓴 채 땀을 쏟고 있었지. 그때 함께 있던 한 간부가 인부 한 명을 툭 치며 이렇게 말했다. 이야, 이것 좀 제대로 해. 머리로 하는 일도 아니잖아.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 간부는 내게는 존댓말을 쓰고 웃으며 인사했지만 자기보다 약한 이에게는 단 한 점의 배려도 없었던 거야. 그 사람은 늘 나에게 회장님, 저는 정 회장님의 철학을 존경합니다. 저는 충성심 하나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 말을 자주 했지. 하지만 내가 본 건 그의 진심이 아니라 그의 태도였어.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보여주기 위한 말에 능하고 인맥이라는 단어를 자주 입에 올린다. 그리고 자신의 진심을 감추기 위해 겉모습을 꾸미는 데 시간을 쏟지. 나는 그런 사람에게 언제든 배신당할 수 있다는 걸 이미 수없이 겪어봤다. 그래서 난 그 후로 말이 많은 사람보다 눈빛이 단단한 사람을 신뢰했어. 칭찬보다 묵묵히 일하는 손을 믿었고 약한 자를 배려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었지. 사람은 말이야, 입으로 사랑을 말할 수 있고 손으로 배신을 저지를 수도 있어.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이 입을 보고 귀를 기울이기만 하지. 나는 말한다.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입이 먼저 움직이고 진짜 관심 있는 사람은 가슴이 먼저 움직인다. 그 차이를 모르면 당신은 언젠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큰 상처를 입게 될 거야. 나는 한 가지를 평생 후회했다. 사람을 너무 늦게 알아봤다는 거야. 그 사람이 나쁜 의도를 가진 줄도 모르고 내 옆에 오래 두었다는 사실 말이야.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지. 내가 막 현대를 키워가던 시절 내 그림자를 발듯 따라다니던 후배가 있었어. 밥을 사면 먼저 숟가락을 들고 일이 끝나면 내 차문을 먼저 열어주고 어디 가든지 제가 모시겠습니다라며 허리를 숙였지. 사람들이 그를 보고 정 회장님의 오른팔이다라며 칭찬했지만 정작 나는 그의 눈빛이 늘 허전하게 느껴졌어. 하루는 사소한 실수를 지적했더니 그가 내게 이렇게 말하더군. 회장님, 저는 그런 대접 받으려고 옆에 있었던 거 아닙니다. 그 말 속에는 억울함보다 이제는 내 몫을 달라는 요구가 섞여 있었어. 며칠 후 그는 회사를 나갔고 이후 경쟁사의 간부가 되어 내 앞에 나타났지. 그가 나간 뒤 깨달았어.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리를 얻으면 등을 돌린다는 걸. 나는 그날 이후 결심했다. 눈앞의 친절보다 눈 뒤의 의도를 보자. 사람은 상황이 좋을 땐 누구나 예의 바르다. 하지만 진심은 불편할 때 드러난다. 질문 하나에 얼굴이 굳고 부탁 하나에 표정이 어두워지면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이 떠나 있는 거야. 진짜 관심은 불편함 속에서 살아있다. 상대가 불편해도 나의 진심을 지키기 위해 묵묵히 곁을 지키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내 사람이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을 제때 알아봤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들을 내 곁에 오래 두지 않았기 때문이지. 한 번은 이런 말을 들었다. 회장님은 너무 의심이 많으십니다. 사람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함께 갑니까? 그 말 처음엔 일리가 있어 보였지. 사람은 신뢰 위에서 일하고 의심은 관계를 망친다는 말도 들려왔으니까. 하지만 나는 이렇게 대답했다.
신뢰는 감정이 아니라 경험에서 비롯되는 거야. 나는 수없이 속았고 그때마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곱씹어봤다. 결론은 늘 같았지. 그들은 처음부터 나를 목표로 봤던 거야. 함께 가야 할 동료가 아니라 이용할 수 있는 기회로 말이야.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있다. 그들은 나보다 내 위치에 관심이 많고 내 생각보다 내 인맥을 따진다. 그리고 늘 뭔가를 부탁하는 데 익숙하지. 하지만 정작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땐 전화 한 통조차 없다. 나는 그런 사람들을 모래 위의 달이라 부른다. 겉으로는 튼튼해 보이지만 비 한 번 오면 사라져버리는 존재들이지. 그래서 난 사람을 가까이 둘 때 이렇게 생각했다. 이 사람은 내가 아무것도 없을 때도 같은 말투로 나를 대할 수 있을까? 그 질문에 스스로 답하지 못하는 사람은 내 곁에 오래 두지 않았다. 신뢰란 건 말로 주는 게 아니야. 오랜 시간 동안 서로를 지켜보며 불편한 상황을 함께 지나며 만들어지는 거지. 나는 말한다. 너무 빨리 다가오는 사람을 조심하라고. 그들은 천천히 떠날 준비를 처음부터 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나는 가끔 이런 상상을 해본다. 내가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면 누가 과연 내 옆에 남아있을까? 이 질문은 내게 참 많은 걸 가르쳐줬다. 돈도 없고 명함도 없고 나를 증명할 수 있는 아무런 외적 힘도 없다면 그때야말로 사람의 본심이 드러나는 순간이니까. 옛날 일이다. 내가 큰 부도를 맞고 모든 걸 걸고 회사를 지키던 시절, 은행은 등을 돌렸고 언론은 나를 망했다고 단정지었고 사람들은 나를 피했다. 그땐 하루하루가 진흙탕 같았지. 그 와중에 한 번도 내게 형님 소리도 안 하던 말단 직원 하나가 내 사무실로 조심스레 들어왔다. 회장님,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전 아직도 여기가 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날 아무 말도 못했다. 그저 고개만 끄덕였지. 그 친구의 말은 그 어떤 위로보다 따뜻했고 그 어떤 조언보다 무거웠어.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들은 이런 순간에 보이지 않는다. 그들은 박수칠 일이 있을 때만 나타나고 조명이 꺼지면 그림자처럼 사라진다. 내가 살아보니 가장 고마운 사람은 위로의 말을 잘하는 이가 아니라 함께 자리를 지켜주는 사람이더군. 나는 이 말을 자주 한다. 어려울 때 곁에 없는 사람은 좋을 때 함께할 자격도 없다. 그러니 너무 많은 말에 휘둘리지 마라. 진심은 말보다 묵직한 침묵 속에 숨어 있다. 사람이란 게 참 묘하지. 칭찬 한마디에 마음이 열리고 관심 있는 눈빛 하나에 착각에 빠진다. 내가 그런 착각을 처음 겪은 건 30도 되기 전이었지. 막 중동 건설 수주가 성사됐을 무렵 여러 정치인들과 재계 인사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내 사무실을 들락거렸어. 정 회장님, 진작에 알아봤습니다. 이제 한국의 경제는 정주영 같은 분이 이끌어야죠. 처음엔 고마웠지. 나도 인정받고 싶었고 내 일이 누군가에게 의미 있다고 느끼고 싶었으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그 말들이 많아질수록 내 안은 허전해졌어. 그리고 시간이 흘러 중동 현장에서 큰 사고가 났을 때 그토록 내게 박수치던 사람들은 어김없이 전화를 끊었다. 그중 한 사람은 내게 직접 와서 이렇게 말하더군. 정 회장, 이쯤에서 물러나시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때 깨달았어. 관심 있는 척했던 사람들의 정체를 말이야. 그들은 사람이 아니라 상황을 따른다. 내가 잘 나가니까 옆에 있었고 문제가 생기자 손절을 택한 거야. 나는 그날부터 나를 칭찬하는 사람보다 나를 비판하는 사람을 더 귀하게 여겼다. 왜냐고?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내가 무너지길 기다리며 웃고, 진짜 내 사람은 내가 무너질까봐 조용히 곁을 지키거든. 내가 배운 건 하나다. 칭찬은 쉽게 주는 자일수록 책임도 쉽게 버린다. 그게 사람이고, 그걸 모르면 계속해서 똑같은 상처를 반복하게 된다. 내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외로움이 아니라 헷갈림이었어. 누가 진짜 내 사람인지, 누가 나를 이용하려는 사람인지 분간이 안 갈 때 말이야. 사람들은 좋은 말에 약해지고 관심을 가장한 친절에 쉽게 문을 열지. 그건 나도 마찬가지였어. 한 번은 내가 큰 프로젝트를 추진할 때 어떤 인사가 연일 찾아와 도움을 주겠다고 나섰어. 자료를 들고 오고 전문가를 소개하고 겉보기엔 무척 성의 있어 보였지. 하지만 이상한 건 그 사람은 늘 제가 대신 해드리죠 라고 말했고, 그렇게 모인 정보들은 결국 다른 기업으로 흘러들어갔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지. 그때 한참을 혼자 자책했다. 내가 너무 순진했구나. 사람 보는 눈이 이토록 없었구나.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건 순진함이 아니라 신뢰에 대한 갈망이었어. 누군가가 진심으로 다가오기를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이 나를 망설이게 했던 거지. 이후 나는 마음을 바꿨어. 누군가가 나를 돕겠다고 할 때 그가 과거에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먼저 살폈다. 말이 아니라 행동의 이력을 말이지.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늘 내가 원하는 말을 건넨다. 하지만 진짜 내 편은 내가 듣기 싫은 말도 꼭 필요한 순간에 해주는 사람이야. 사람은 말이야, 마음이 급할 때 속기 쉽고 외로울 때 잘못된 사람을 품게 돼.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하곤 하지. 사람이 그리울 때일수록 더 천천히 사람을 골라라. 그 말이 지금의 나를 지켜줬다. 나는 세상을 일찍 배웠다. 그 말은 곧 사람에게 일찍 되었다는 뜻이기도 하지. 20살이 채 되기도 전 서울로 올라와 소 한 마리 팔아자갈 깔던 시절이 있었어. 거기서 만난 한 상인이 내게 말했지. 이 파는 눈치 빠른 놈이 이기는 거야. 정직하게만 살다간 호구된다. 처음엔 그런 말이 참 거슬렸어. 나는 성실하게 일하고 땀 흘린 만큼 결과를 받아야 한다고 믿었거든. 그런데 살아보니 그 말이 틀렸다는 걸 알게 됐다. 눈치 빠른 놈이 이기는 게 아니라 진심을 끝까지 지킨 놈이 남더라고. 그 상인은 몇 년 안 가서 시장에서 사라졌고 나는 그 자리에 작은 사무소를 열 수 있었지. 그때 느낀 게 있어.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늘 조급하다. 결과를 빨리 원하고 가치보다 이익을 먼저 따지지. 그들은 말한다. 형님, 지금이 기회입니다. 놓치면 후회합니다. 제가 도와드리죠. 하지만 정작 내가 힘들어질 땐 이유도 말하지 않고 사라진다. 이익이 없으면 관계도 없다는 논리. 그게 그들의 기준이야. 그에 비해 진짜 내 곁에 남은 사람들은 이득을 따지지 않았다. 함께하는 게 중요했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먼저였지. 나는 그런 사람들을 마음의 주주라고 불러. 그들은 나를 소유하려 하지 않았고 그저 곁에서 응원해줬다. 사람은 누구나 선택의 순간이 온다. 그때 곁에 누가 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 보인다. 나는 그걸 수없이 겪었고 이제는 첫 마디만 들어도 알 수 있다. 이 사람이 진짠지 아니면 척인지. 가끔은 이런 생각도 해봤다. 사람들이 왜 그렇게 관심 있는 척을 할까? 처음엔 그들이 나를 속였다고만 생각했어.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내 자리도 높아지면서 그게 꼭 나쁘기만 한 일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됐지. 사람들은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 본능적으로 필요한 사람에게 다가간다. 그게 인간의 본성일지도 모르지. 하지만 말이야, 그 본능을 양심으로 다스릴 줄 알아야 그게 진짜 사람이 되는 거다. 내가 그런 사람을 딱 한 명 만난 적이 있어. 한 중소기업 사장이었는데 처음 만났을 때부터 내게 아부도 간청도 하지 않았지. 오히려 날 불편하게 할 정도로 직언을 하더군. 회장님, 이 계약은 회장님께는 이익이겠지만 저희 쪽엔 너무 무거운 짐입니다. 정직하게 말씀드립니다. 나는 그 사람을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 파트너로 삼았어. 왜냐고? 자기 입속보다 관계의 진실을 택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끝까지 믿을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결코 이런 말을 하지 않아. 그들은 손해를 봐도 웃고 속이 불편해도 침묵하지. 왜냐하면 그들의 목적은 함께 가는 것이 아니라 잠깐 올라타는 것이기 때문이야. 그날 이후 나는 누구를 만날 때면 그가 정직한 불편함을 줄 수 있는 사람인지 보게 되었어. 편안함 뒤에는 계산이 있고 불편함 뒤에는 진심이 숨어 있는 법이니까. 사람을 볼 줄 안다는 건 말을 잘 듣는 것이 아니라 말하지 않는 순간의 표정을 읽는 능력이야. 내가 배운 건 이거야. 말 많은 사람보다 말이 적은 사람을 더 오래 기억하게 된다. 왜냐고? 그들의 침묵 속에 진짜 마음이 있기 때문이야. 인생을 살다 보면 진심을 몰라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진심이 아닐 걸 알면서도 외면해서 무너지는 경우가 더 많다. 내가 그런 적이 있었다. 한 임원이 있었다. 겉으로는 성실하고 늘 웃는 얼굴이었지. 회식 자리에서도 빠지지 않고 사람들을 챙기고 나에겐 늘 믿고 가겠습니다를 입에 달고 살았어. 하지만 이상하게 그가 있을 땐 직원들 얼굴에 긴장이 깔렸고 그가 다녀간 부서에선 말이 사라졌지. 나는 그걸 느꼈지만 설마 저 사람이 그럴까 하며 넘겼다. 알면서도 모른 척한 거지. 그 결과가 어땠는지 아나? 그는 내부 기밀을 외부에 흘렸고 회사는 한동안 신뢰의 위기를 겪어야 했다. 내가 가장 나 자신을 미워했던 순간이 그거야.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라 잘못 봤다는 걸 인정하지 않았던 순간. 왜 그랬을까? 아마도 그 사람이 나에게 관심 있는 척, 존경하는 척을 너무 잘했기 때문이었을 거야. 나조차 그 연기에 안심했으니 말이지. 그 일을 겪고 난 뒤 나는 한 가지 원칙을 세웠다. 마음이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그 느낌을 그냥 넘기지 말자. 사람의 본심은 직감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 말은 완벽해도 손끝이, 눈빛이, 공기의 온도가 그 사람의 진짜 속마음을 말해주거든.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들은 늘 타이밍을 맞추고 말을 포장하고 자신을 유리한 곳에 세워두려고 해. 반면 진짜 내 사람은 굳이 잘 보이려 하지 않아. 그들은 날 위한다는 말 대신 조용히 자리를 지키는 걸 택하지. 나는 그런 사람들 덕분에 수없이 무너질 위기에서 겨우 중심을 지킬 수 있었어. 그래서 말하지, 사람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감각은 사람을 느끼는 직감이다. 나는 말이야, 가장 슬픈 순간은 정이 떨어질 때가 아니라 내가 준 정이 이용당했다는 걸 알았을 때였어. 내가 준 호의가, 내가 믿었던 마음이 상대방에게는 단지 이용할 수 있는 자원이었을 뿐이라는 걸 알게 될 때 그 허탈감은 말로 설명하기 어렵지. 한 번은 회사가 위기를 겪을 때 내가 직접 집담보까지 잡으며 자금을 융통했어. 그 사실을 알게 된 임원 하나가 찾아와, 회장님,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가진 건 적어도 뜻은 있습니다. 그 말에 감동했지. 그래서 중요한 자리를 맡겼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가 뒷돈을 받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그 자리, 그 책임, 그 신뢰가 모두 그의 거래 수단이었던 거지. 그날 밤 나는 한참을 회사 옥상에서 내려다봤어. 불 켜진 사무실, 바쁘게 오가는 직원들. 그들 대부분은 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단 하나의 거짓이 그 모든 신뢰를 흔들 수 있다는 걸 그날 실감했지. 그래서 나는 결심했어. 앞으로 어떤 관계든 내가 먼저 정을 주기 전에 반드시 기다려보자. 말이 아니라 행동이 먼저 나오는지, 칭찬이 아니라 책임을 감당할 자세가 있는지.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늘 좋은 사람인 척한다. 하지만 진짜 좋은 사람은 필요할 때 어려운 선택을 해주는 사람이야. 내가 위태로울 때 내 뒤를 묵묵히 받쳐주는 사람이지. 그걸 모르고 살아가면 결국 사람 때문에 무너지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사람 때문에 삶을 의심하게 돼. 나는 말하고 싶다. 정은 나눌수록 깊어지지만 아무에게나 주면 상처로 돌아온다. 사람이 가장 쉽게 속는 건 말이 아니라 표정 때문이야. 나는 늘 사람을 볼 때 그의 표정을 눈여겨봤다. 그가 웃을 때 눈도 같이 웃는지, 말없이 있을 때 표정이 흐리지 않는지. 한 번은 해외 사업 파트너를 만났을 때 일이야. 그 사람은 내 앞에 앉아 우리는 평생 친구처럼 함께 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어. 말은 정중했고 태도는 친근했지. 그런데 그 말을 하면서도 그의 손끝은 자꾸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눈은 내 옆에 앉은 통역사를 자꾸 흘깃거리더군. 그 순간 난 확신했다. 아, 이 사람은 내 말을 듣고 있는 게 아니구나. 이미 다른 곳을 보고 있구나. 그 후로 그 계약은 철저히 검토했고 결국 사기성 문건이 나와서 아슬아슬하게 피해갈 수 있었지. 사람은 본심을 숨길 수 없다. 숨기려고 하면 할수록 말은 매끄러워지고 표정은 굳는다. 그리고 그 어색한 틈에서 거짓이 고개를 내민다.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늘 웃는다. 적당한 공감, 적당한 질문, 적당한 감탄 모두 연습된 반응처럼 보여. 하지만 진짜 내 사람은 가끔은 무표정으로, 가끔은 걱정스러운 얼굴로 내 이야기를 듣는다. 그 표정에는 계산이 없고 그저 걱정과 믿음이 담겨있지. 나는 그래서 사람을 볼 때 그가 침묵할 때의 얼굴을 본다. 말로 무엇을 감추려 하는지보다 표정으로 무엇을 드러내지 않으려 하는지를 보는 거지. 인간관계는 결국 직감의 싸움이고 그 직감은 훈련으로 날카로워진다. 내가 수십 년 동안 수많은 관계를 경험하며 결국 남긴 말은 이것 하나야. 말은 귀로 듣고 사람은 눈으로 봐라. 이제 와 돌아보면 나는 사람을 통해 세상을 배웠고 배신을 통해 나 자신을 단단히 만들었어. 처음엔 왜 나만 이런 일을 겪나 억울했지. 하지만 나중엔 알게 됐어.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건 값비싼 수업료를 치른 자만이 얻을 수 있는 특권이라는 걸 말이야. 누군가는 묻더군. 회장님, 사람 보는 눈은 어떻게 키우셨습니까? 나는 대답했지. 실패하면서요. 속으면서요. 그리고 끝까지 믿고 나서야요. 세상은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다르고 사람은 말보다 깊은 마음속에 진심을 숨기고 살아. 그걸 모르고 살면 언젠가는 칼날 같은 말에 찔리고 따뜻한 척하는 손에 등 떠밀리게 되지. 나는 이제 더는 남의 칭찬에 들뜨지 않고 누군가의 미소에 쉽게 마음을 열지도 않아. 대신 시간을 믿고 행동을 기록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을 깊이 들여다보려 하지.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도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 늘 경계하지.
관심 있는 척, 도와주는 척, 배려하는 척, 그런 껍데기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진심을 보이고 싶어. 이 세상에는 여전히 많은 사람이 관심 있는 척하며 다가온다. 하지만 그중 몇 사람은 정말로 당신의 손을 놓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몇 사람을 알아보는 능력, 그게 인생을 지켜내는 진짜 힘이야. 그러니 속지 마라. 관심 있는 척하는 사람은 늘 당신의 눈앞에 있고, 진짜 당신을 위하는 사람은 멀리서 조용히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그 차이를 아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흔들리지 않게 된다. 내가 배운 건 단 하나. 말보다 시간을 믿고, 표정보다 행동을 믿고, 칭찬보다 고요한 곁자리를 믿어라. 그렇게 나는 살아남았다. 그리고 그렇게 지금의 내가 되었다.